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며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마음을 모아서 공동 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기도문을 보고 한 목소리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배 드리는 곳은 모두 달라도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해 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통해서 영광 받아주세요. 특별히 명절을 맞아 먼 곳을 다녀오는 친구들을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추운 날씨 속에서도 코로나와 독감으로부터 지켜주세요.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아멘.
유다 왕국은 힘센 주변 나라들의 공격으로 위태롭고 불안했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신들과 힘센 나라들을 의지했지요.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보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어요.
하나님보다 강하다고 자랑하는 나라들, 헛된 우상들은 모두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백성은 반드시 구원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고 그들은 결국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버리지 않으셨어요. 이사야를 보내 두려워 떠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로해 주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 말아라. 내 승리의 오른팔로 너를 붙들어 주겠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겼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항상 함께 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과 항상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분이에요.
영상 잘 보고 오셨어요? 오늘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볼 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요? 하나님은 한 분이시지만 사람들이 느끼는 하나님은 모두 다를 수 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볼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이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으로부터 출애굽을 할 때에도, 여호수아와 함께 여리고성을 점령해 나갈 때에도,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들을 섬길 때에도, 그리고 오늘 이 본문의 배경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도 하나님은 함께 해 주셨어요. 이렇게 함께 해 주시는 하나님은 오랜 포로 생활에 지치고 두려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위로와 소망이 되어 주었습니다. 우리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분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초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기를 목사님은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할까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연약하여 늘 두려움이 가득한 저희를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 우리는 항상 불안하고 두렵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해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하나님 때문에 행복한 우리의 삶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목소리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의 퀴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땡땡땡에서 포로 생활을 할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이 땡땡땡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목사님이 설교한 내용 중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담임 선생님께 말씀해 주시면 정답자에 한해서 다음 주에 선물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설 명절 잘 보내고 다음 주에 다시 만날게요. 모두 안녕.